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장매물 브리핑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매물은 횡성 읍내가 차량으로 5, 6분 정도 거리 19번 국도와 접하고 있는 접근성이 좋은 다용도 활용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매입 후에는 농업인 자격도 취득이 가능하시고 농사도 1000여 평 가까이 넉넉하게 경작할 수가 있는 농지가 되겠는데요. 그 외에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근린생활시설, 카페라든지 가든이라든지 창고용지나 저온저장고 시설용지 등등해서 여러 용도로 다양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 매물에 대한 간략한 개요 살펴보겠습니다. 위치는 강원특별자치도 횡성군 횡성읍 옥동리 19번 국도상에 소재하고 있고요. 토지는 계획관리지역 성장관리 계획구역 내 다시 한 필지입니다. 토지 총 면적은 3025제곱미터 915평이 되겠습니다. 토지는 모양은 썩 좋지는 않습니다. 부정형 삼각형 모양인데요. 도로가 접한 부분이 약 44m 정도 되네요. 도로 접한 부분이 좀 좁고 안쪽으로 들어가시면서 이렇게 넓어지는 그런 땅입니다. 토지의 방향은 남향성이고 경사는 없는 평지로 되어 있습니다. 토지의 길이도 가늠을 해봤는데요. 대략적으로 가로폭이 68m 정도, 세로 길이가 100m 가까이 길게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넓은 그런 면적이 되겠습니다. 주변 현황은 안쪽으로 그리고 땅 아래쪽으로 해서 농가 주택들이 자리를 하고 있고요. 국도 옆으로는 산이 인접하고 있습니다. 근처에서 아주 유명한 곳이 있는데 매년 호수길 축제도 열고 시낭송회도 갖고 그러는데요. 아름다운 횡성 호수길이 차량으로 3, 4분 거리, 도보로 가신다면 한 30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요약 정리하겠습니다. 강원도 횡성읍 5분 거리 2차선변에 자리하고 있는 계획관리지역의 농지 915평, 농사, 가든, 창고, 물류, 저온 저장고 시설 용지로 특별히 소개되었습니다. 오늘 매물은 매도인에게 직접 전화를 주셔도 되겠고요. 둔내역부동산 033-343-9600번으로 연락을 주셔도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